안녕하세요. 한국어 읽어주는 언니입니다. 한국어 표현 중에 괜찮아요 가 있는데요. 여러분이 아시는 것보다 더 많은 뜻이 있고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가장 많이 사용하는 표현으로는 첫 번째, 沒關係, 두 번째, 沒事, 세 번째, 好, 不错, 네 번째, 可以, 다섯 번째, 不用. 미안해요. 괜찮아요. 감기는 어때요? 괜찮아요. 오늘 날씨가 어때요? 괜찮아요. 전화해도 돼요? 네, 괜찮아요. 커피 마실래요? 괜찮아요.